귀농 12년 차 농사가 천직처럼 여겨진다는 부부가 있습니다. 연 농사를 지으면서 보람을 키우고 건강까지 되찾았다는 김양곤, 문영수 씨 부부의 귀농일기를 들어봤습니다. 푹푹 찌는 더위에도 싱그러운 향기가 가득한 곳 김제의 연밭을 찾았습니다.
아유, 시청자 여러분, 이 향기가 전해질지 모르겠습니다. 와, 연의 향기. 와, 이렇게 또 바람결에 이렇게 날아오네요. 잠깐만, 근데 어디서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여긴가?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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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안녕하세요.
네.
아유, 잠깐만 이렇게 좀 나와보세요.
아, 예, 예, 예.
아유, 아니 진짜 딱 보니까 연잎 부부시네요.
네, 예, 예. 저희는 연잎 농사를 져가지고 전국에다가 연잎 향을 보내드리는 연 부부입니다.
아우, 진짜.
아유, 이 뭐 초록빛 연밭 보고 있기만 해도 향이 전해지네요.
아, 그렇지요. 이 김제시 진봉면 지역은 예부터 하얀 백련이 많기로 유명한데요. 잎은 물론 꽃과 뿌리, 씨앗까지 버릴 게 하나도 없다는 연. 저도 서둘러 일손을 보탭니다.
와, 들어간다, 들어간다. 오, 오, 아, 밑이 안 보이니까 오, 좀 무섭네. 와, 오, 시원하다, 시원하다. 아니, 그러면 열심히 한번 수확을 해야 될 텐데, 이거 그냥 큰 거 따면 되는 거예요, 어머니?
아니죠. 큰 거 따면 되는 게 아니고 지금 이렇게 두 개를 비교를 해주시면 색깔이 어때요?
네. 오, 오, 완전 다. 아니, 이게 큰데도 얘는 완전히
확연히 차이가 나는데요.
그렇지요.
그렇죠.
연두색이고 얘는 진초록인데요?
이거는 햇빛을 더 많이 받은 거고 이거는 더 받아야 돼요, 앞으로.
이 남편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귀농을 결심했다는 부부. 이 시부모님이 농사짓던 논에 연을 키우기 시작한 지 12년째인데요. 이제는 부부만의 농사 비법도 쌓였다고 합니다.
네, 저희가 여기가 천연 암반수로 농사를 짓고 있어요.
응.
저희가 가족끼리 먹으려고 시작할 때부터 무농약으로 연근을 키웠습니다.
네, 이 더운 날엔 연잎을, 추울 땐 연근을 수확해야 하는 연농사가 힘들긴 해도 보람이 크다고 하더라고요.
땀이 막 눈으로 들어. 와, 이거야. 야, 세상에 이거를 9월달까지 이걸 하신다니까. 와, 오늘부터 진짜 연잎은 절을 하면서 먹어야겠어요. <laughs> 이거는 버리면 안 돼. 너무 귀하다, 너무 귀하다. 아니, 땀이 너무 많이 나죠.
일로 와서 얼른 앉으세요, 앉아.
힘들어. 아니, 사람들이 구슬땀 흘린다 하잖아요. 지금 우리 어머님이 구슬땀, 아니, 지금 구슬이 얼굴에 지금 몇 개가 있는 거예요, 어머니. 세상에 진짜 구슬땀이 흐르네요.
땀 흘린 만큼 전국의 국민들한테 맛있는 먹거리를 보내드릴 수가 있잖아요.
아, 세상에.
그거.
야, 근데 태양이 이제 점점 더 이렇게 위로 올라오니까, 어우, 이렇게 해가 뜨거워지니까 너무 덥네요.
어지럽죠?
그러니까. 아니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태양이 뜨거운 이런 날은 그 활동을 좀 피하시고 물 많이 드시고 휴식을 취하셔야 됩니다. 일단 그러면은 그저 정리해야 되겠죠, 어머니.
아유, 얼른 가시게요. 가셔서 가서 맛있는 거 해드릴게요.
예. 아이고,
자, 음식 솜씨 좋은 아내 영순 씨는 연잎밥 가공에도 도전했는데요. 농업대학 약용작물과에 진학해서 공부도 많이 하셨답니다.
연잎 깨끗이 씻어왔습니다. 우와, 잠깐만요. 아니, 연잎밥 만드신다고 하셨는데, 오, 무슨 한약 재료가 있네요?
궁합이 맞춰서 놓은 약재고요. 누구나 먹었을 때 몸이 따뜻해지고 평온해지는 그런 약재고요.
연잎밥 만드는 과정부터 함께 해봤는데요. 직접 농사지은 찹쌀도 아낌없이 넣고 연잎과 한약재 우린 물을 넣은 후 밥을 쪄주더라고요. 자, 요건 연잎 달걀말이고요.
어머나.
<laughs> 토종닭을 연잎에 감싸 가마솥에 푹 고아낸 연잎 한방 백숙까지 차려주셨습니다.
아, 이렇게도 요리를 합니까?
자, 부부의 땀방울로 빚어낸 연잎 한상입니다. 좋아, 좋다. 빨리 먹고 싶어요. 이거 연잎 한방백숙 저거 빨리 먹으면 안 될까요?
침이 꼴깍 넘어가서.
그러니까 이게 식으면 안 돼, 식으면 안 돼, 어머니. 식으면. 자, 그러면은
와, 오전에 연잎 수확하며 힘들었던 게 다 잊히더라고요.
어떻게 향이 좀 깊게 뱄나요?
잡내가 하나도 없고 오히려 굉장히 담백하고 쫄깃하면서 고기 맛이 너무 구수해요.
그럼요, 그럼요. <laughs>
연잎에 싸고 연잎물로 우리고 해가지고 잡내고 뭐가 하나도 없고요.
아유, 민경 씨 오늘 땀 흘리고 힘들었던 거 제대로 보충했네요.
그렇습니다. <laughs>
그 한약 재료가 많이 들어가서 이 한약 냄새가 좀 진하게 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, 그 제가 지금 연근 피클 먹었잖아요. 아삭아삭하면서 새콤한 게 이 연잎밥하고 진짜 너무 잘 어울리네요.
연잎 덕분에 건강과 보람까지 찾았다는 부부, 앞으로 귀농 일기도 기대가 되지요.
우리 아버님밖에 없어요. 아, 챙겨주셔야 돼요. 사실 뭐 농사가 좀 힘들기는 하지만 큰 꿈을 가지고 열심히 또 농사를 지어야 되는 이유가 있으신 것 같아요.
그렇죠. 저희가 큰 꿈은 가지고 있죠. 저희가 건강해지는 연잎을 드시고 대한민국 모두가 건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.
아, 그 꿈은 꼭 이루어져야 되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부부가 전하는 연잎향에 빠져보세요. 은은하다.
땀 흘려 농사 지으며 건강한 먹거리의 가치를 전하고 싶다는 부부, 부부의 행복한 귀농 일기를 응원합니다. 지금까지 전주였습니다.